혹시 출산 후에 이렇게 생활하고 계시다면 당장 바꾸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피부가 백 퍼센트 처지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피부작가 닥터 심원석입니다. 요즘 유튜브들 예능 프로그램을 보면 출산 후에 얼굴이 처지거나 체형이 무너져서 마음고생 심한 연예인분들, 인플루언서분들 넋두리를 심심치 않게 볼 수 있는데요. 이렇듯 출산 전까지만 해도 탄력 있는 피부와 예쁜 외모로 인기를 끌고 있었지만 임신과 출산 후에 급격하게 탄력이 떨어져서 자꾸만 얼굴이 밑으로 처져서 복귀도 제대로 못하고 고민인 연예인분들이 많으십니다. 원래 체중으로 쉽게 산모들이 돌아가기 어려운 이유는요, 복부에 남은 붓기가 천천히 빠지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무엇보다 아기가 두 시간마다 깨서 밥 달라고 보채는데 산모는 제대로 쉬지도 못하고 육아에 매달리면서 밤낮이 따로 없는 불규칙한 생활에 접어들기 때문입니다. 이런 와중에 다이어트라니 참 쉽지 않죠. 임신 기간 동안 불어나버린 체중은 출산 후에 빠르게 원상복구하지 않으면 그대로 굳어버려서 통통한 아주머니 모습이 되기 쉽습니다. 그래서 출산 후에 다이어트의 골든타임은 길게 잡아서 육 개월로 보고 있는데요. 더 시간이 지나면 늘어나버린 지방층에 의해 피부가 점차 탄력을 잃게 되고 붓기에 의해서 얼굴이 무너지는 것뿐 아니라 턱이 네모지게 변하고 인상까지 우울해 보이게 하는 심술보가 생깁니다. 또한 피부가 점점 탄력을 잃기 때문에 팔자주름, 마리오넷 주름이 깊어지고 더욱 살이 쪄 보이는 인상을 만들게 되죠. 하지만 김태희님, 전지현님처럼 출산 후에도 꾸준한 예방과 피부관리를 통해서 임신과 출산 이후에도 건강한 아름다움을 유지하는 분들도 당연히 있습니다. 사실 출산 전부터 미리미리 알고 대비하면 좋겠지만 그러실 수 없는 경우도 상황에 따라 많기 때문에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출산 후 나도 모르게 피부를 처지게 만드는 습관에 대해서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바로 무리하게 다이어트하는 습관입니다. 출산 후에 건강한 체중 감량은 적절한 식이요법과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서 서서히 살을 빼야 하는 게 맞는데, 무작정 굶거나 원푸드 다이어트로 살을 빼는 방식은요, 오히려 신체 균형이 무너지게 됩니다. 특히 이중턱이나 팔뚝살, 뱃속 내장지방은 잘 안 빠지게 되고 빠지기를 원치 않는 부위, 예를 들면 가슴이나 옆볼살, 눈밑 등이 마치 바람 빠진 풍선처럼 꺼져버리고 그 위 피부는 흐물흐물해지기 쉽습니다. 그렇게 되면 특히 얼굴형이 탄력 없는 땅콩형 얼굴이 되기 쉽습니다. 누구나 출산 후에 십 킬로그램을 빠르게 감량하고 예전의 모습으로 되돌아가고 싶은 마음은 당연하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작정 굶어버리는 다이어트는 체형과 얼굴형을 못나게 만들기 쉽습니다. 게다가 요요 현상도 구십구 퍼센트 온다는 것을 잘 아셔야 합니다. 그래서 급하지 않게 서서히 감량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고 올바른 다이어트 방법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골든타임, 출산 후 육 개월까지는 늘어나버린 체중의 절반 정도는 감량을 해두셔야 합니다. 늘어나버린 체중을 일 년 이상 방치하시면 안 되세요. 큰일 납니다. 두 번째는 몸의 근육을 제대로 활용하지 않는 것입니다. 특히 서서 걷거나 뛸 때 쓰는 코어 근육은 매우 크고 열량을 많이 소모합니다.
따라서 체중 감량을 성공하려면 코어 근육을 많이 써야 되죠. 그런데 출산 후에 아랫배가 아파서 근육에 힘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그냥 누워만 있다가 아기가 젖달라고 보챌 때만 간신히 몸을 가눠서 젖을 주고 도로 누워버리는데요. 근데 그렇게 하시면 살이 절대로 빠지지가 않습니다. 평소 운동을 하지 않는 분이 있죠. 출산 후에 적극적으로 움직여주지 않으면 체중 감량이 더욱 힘들어지실 수 있기 때문에 너무 힘들거나 위험하지 않으면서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밸런스 잡기 운동을 하나 추천드리겠습니다. 짐 볼 있죠? 커다란 공 을 이용한 균형 잡기 운동을 추천드립니다. 단지 짐 볼 위에 앉아서 버티는 것만으로도 생각보다 쉽진 않으세요. 그러나 그래도 크게 힘들이지 않으면서도 코어 근육을 적절히 쓰면서 균형을 잡도록 유도하기 때문에 자세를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몸의 붓기가 빨리 빠지고 체중 감량을 위한 몸 상태를 빠르게 만들어줍니다. 두 번째는 자칫 부족해지기 쉬운 수분 섭취입니다. 출산 후 백 일 동안은 쉼 없이 아이를 케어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수분을 보충하는 이유는 빠른 노폐물 배출과 붓기 감소를 위한 것인데, 특히 따뜻한 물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녹차나 결명자, 둥글레 등을 우려낸 찬물이 감량에 그렇게 좋다고 하니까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를 낳고 갑작스럽게 얼굴이 처지는 이유도 바로 붓기가 빠지면서 생기는 일시적 수분 부족 현상인데요. 붓기와 수분 공급은 다른 것입니다. 붓기는 체내 순환이 정체돼서 생기는 증세이고요. 수분 공급은 체내 순환을 촉진시키는 식습관인 거죠. 여기서 수분이란 이온 음료나 설탕이 들어간 음료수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당분이나 칼로리가 있는 물 보충은 노폐물 배출을 방해합니다. 미숫가루나 주스, 야채즙 같은 것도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평소 물을 자주 마시지 않는다면 피부에 수분이 부족해서 피부 탄력을 감소시키고 이는 곧 노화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물을 오랫동안 마시지 않는 실험을 했을 때 피부를 만져보면 매우 거칠어지고 가려운 증세가 생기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적절한 물 섭취와 보습크림 등을 바르는 것이 얼굴 피부가 처지지 않도록 적절히 도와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수분 마스크팩, 오이팩 등을 하는 분들도 계신데 그것도 좋고요. 다른 방법도 많습니다. 다만 데일리로 꾸준히 할 수 있는 나만의 방법을 찾는 것이 더 중요하겠죠. 그렇다면 출산 후 피부가 처지지 않기 위해 꼭 해야 하는 생활 습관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연예인분들도 다 하는 것들이니까 여러분들도 부디 따라 하시면 좋겠습니다. 일 번, 짐 볼 위에 오래 앉아있기. 이유는 코어 근육 재활, 아까도 설명드렸고요. 두 번째, 종아리 토시를 신는다. 하체 붓기를 방지하는데 특효입니다. 다리에 쥐도 안 나고요. 삼 번, 외출할 땐 기미 패치. 선크림 바르고 씻는 것도 힘들잖아요, 출산 후에는. 그러니까 그냥 붙이세요. 사 번, 따뜻한 물을 많이 마시기. 하루 일 리터는 마셔야 해요. 물이 너무 밍밍해서 맛이 없으면 녹차나 둥글레 우린물도 오케이. 오 번, 붓기가 다 빠져도 얼굴 처짐이 안 돌아온다. 그렇다면 이제는 피부과 병원을 한번 찾아볼 때입니다. 간단하고 효과 좋은 가성비 시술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고요?
붓기 빼는 관리로는 유셀, 엘디엠, 엔더몰로지, 진정재생, 홍조관리, 아쿠아필 등이 있는데 원리는 이렇고요. 효과는 저런데요.
여러분들 예쁜 아기 낳느라 수고하셨고 너무너무 애국하셨습니다. 하지만 만삭 때 이십 킬로그램가 쪄버렸는데 아기 몸무게는 삼 점 오 킬로그램로 나왔다. 그러면 남은 무게가 지금 나한테 있고 다이어트가 늦어져서 전부 살로 되면 큰일 납니다. 늦어도 육 개월 안에 남아있는 체중의 절반 이상은 빼셔야 원래 몸매로 돌아갈 확률이 생깁니다. 골든타임 육 개월 잊지 마시고요. 이번 영상이 산모님들께 좋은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들 출산 후에 다이어트는 어땠나요? 만일 유용한 경험이 있었다면 댓글로 작성해 주시면 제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상 피부작가 닥터 심원석입니다. 감사합니다.